와와 주엽점은 일산에서 가장 전통과 문화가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변에는 대형 서점, 전문 서점, 그리고 다양한 학원들이 많이 있어서 청소년들에게 유익한 환경입니다. 주엽역에 위치해 있고 교통이 편해서 좀 먼 곳에 거주하는 학생들도 많이 다니고 있어요. 와와 주엽점은 수학과 과학, 이과 과목이 중심인 주엽 1호점과 영어 전문 학원인 주엽 2호점으로 나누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주엽점에서 가장 자랑하고 싶은 부분은 코치님들입니다. 토익 만점자 영어 코치님, 수학교육학과를 졸업하고 일산에서 오랜 기간 동안 많은 학생들의 대학 진학을 책임지고 계시는 베테랑 수학 코치님, 그리고 아이들이 정말 어려워하는 과학을 만점으로 이끌어내시는 과학 코치님까지 실력과 성품 그리고 노하우를 겸비한 최고의 전문 코치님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모든 코치는 KCPA 코칭 자격증을 보유한 코칭 전문가이고, 저는 학부모 코칭 자격증 외에도 MBTI 전문가 그리고 CATI 청소년 성격 유형 검사 자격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이들의 적성, 진로, 학습 방법, 그리고 사회성 발달을 위한 상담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생의 공부 습관과 성향을 진단한 후에 학생에게 맞는 최선의 공부법과 커리큘럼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경쟁이나 무조건 따라하는 공부를 하지만 실제로는 혼자서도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와와에서는 학생에게 필요한 공부를 알려주기 때문에 성적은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와와 수업은 플래너로 시작해서 플래너로 끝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목표를 설정하는 방법과 공부한 내용을 잘 정리하는 습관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그날 배웠던 학습 내용을 적고 잘한 점, 아쉬웠던 점, 개선할 점에 대해서 스스로 작성하게 한 뒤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플래너를 코치와 특별한 소통하는 공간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서 플래너 습관이 더 잘 잡히는 것 같습니다.
와와는 1대1 과외와 독서실의 장점을 모아놓은 시스템입니다. 개인의 학습 성향과 수준에 따라 교재와 학습 커리큘럼을 정해서 맞춤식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험 3주 전에는 내신 대비 주말 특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치가 기본 개념부터 유형별 문제풀이로 구성되어 있는 교재를 만드는데요. 그 교재를 가지고 부족했던 부분을 보완해주고 자체 모의 시험과 기출문제 풀이를 활용해 내신에도 집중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숙명여자대학교의 21학번으로 진학 중인 김하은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생활 내내 와와 학습 코칭 센터에서 내신과 입시를 준비했는데요. 여기서는 내신뿐만 아니라 입시에 대한 설정에 대해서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특히 코칭데이와 같이 학생부 종합관리나 아니면은 진로에 따른 과목 선택 같이 입시에 필요한 전반적인 것들을 코칭받을 수 있는 시간이 제가 대학 진학의 구체적인 설정과 그런 어떤 방향을 정하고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와와 코치님들은 다른 학원과는 좀 다르게 굉장히 많은 관심과 배려가 있으세요. 그래서 엄마가 많이 바쁘셔가지고 저를 잘 못 챙겨서 걱정을 많이 하실 때도 계신데 그때마다 이제 선생님들께서 저를 잘 챙겨주시고 밥 먹는 것까지도 잘 챙겨주셔서 좀 많이 편안한 그런 분위기도 많이 조성이 되는 편이에요. 그리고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행평가를 내주실 때 좀 혼자 하기 힘든 과제 뭐 이런 게 되게 많으신데 혼자 할 때는 되게 힘든데 이제 학원에 가져와서 코치님들 도움도 굉장히 많이 받고 좀 수월하게 수행하는 편이에요.
제가 와와를 다닌 지 4년 정도가 되었거든요. 제일 좋은 점은 카페 같은 분위기에서 쉬는 시간에 편안하게 마음의 안정을 취할 수 있는 게 제일 좋고요. 또 스터디룸에서는 이제 완전히 공부하는 분위기다 보니까 수업 시간에 더 열심히 되는 것 같아요.
코치님이 제 실력과 진도에 맞춰서 잘 가르쳐 주시고 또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은 눈치 보지 않고 쌤들한테 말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부족한 부분이 있을 때마다 정확히 아시고 쉽게 설명해 주시는 거에 감탄을 많이 하고 많은 노하우가 있어가지고 항상 놀라는 것 같아요.
와와에서 공부하면서 성적이 되게 많이 올랐고 이제 많은 문제를 풀고 싶은 열정이랑 자습하는 능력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시험 기간 특강이랑 주말 독서실에서 공부를 하면서 시험 대비를 더 잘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Hey guys, I would like to send a message to you guys, and the message is that to anyone who has a dream, you should really work hard for it and also believe in it, because anything is possible. All the best.